가운데 붙 좀 해주세요. 가운데.
중간 뒤에 아니면 가운데.
내리막스나. 아, 아깝다.
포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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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대.
여기 올라갈래?
올라왔습니다.
삐용 사운드.
일단 헤이, 일단 헤이 하더.
삐롱클인데 삐롱클 삐롱클 삐롱클.
나이스.
고생했습니다. 자리 좋은데요.
쌍문 라플. 쌍문 라플 싸우는 중. 아, 쌍문 라플 빠졌다. 에론킬로.
에런클 스나필.
P70. 왼쪽.
나 몰래 놓았다.
우리 쌍문 하는
형, 나 B, 아,
쌍문 스나가 보고 있다. A쪽 라플에 스나고 한명 브리판.
필 있어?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필이 스나 필 하나 있는데 닉네임 뭐지?
Revenge shot.
인스타 필인데?
필 하나 있어.
저래!
레드팀이 승리했습니다.
야무진데요!
프로야?
나 설대스 열어놨어.
2층 라플 봐줄래?
아, 그럴까? 내가 개급 볼게 아니면.
어.
정면스나 정면스나. 아, 미안해. 아 씨발. 둘 홀 많아.
슈딩포.
쇼디포까지.
프로?
패스 없어.
패스 몰라, 패스 몰라, 패스 몰라.
패스 안 했어, 패스 안 했어.
나 삐,
신하다 신하다.
쇼딩 하나 더, 쇼딩 하나 더.
나 버릴게, 버릴게, 버릴게.
그대로 있다. 깨 있다 깨 있다.
2층 버렸다.
중통 본다 중통 본다.
야, 피, 사기, 사기, 사기. 사기,
Revenge shot.
머리까, 머리까.
당근. 사기 필이야.
쇼다, 쇼다.
나이스.
사기 당근 필.
사기
사기, 사기 낙하.
사기 당근 필.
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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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기.
사기, 사기 필, 일단.
머리 패스 몰라? 나 보는 나 이제 패스 알아.
나 머리 보는 중.
클리어 한번 하고.
여.
어, 내가 클리어 한번 해줄게.
아, 해줄래?
나 2층 모르긴 하거든, 확실히.
야, 정면 타, 정면 삼박, 정면 삼박, 정면 삼박이었어.
패스 다 봐, 패스 다 알아, 이거. 오케이.
오케이.
대놓고. 들어가 있어, 이거.
이런 막은 거 같은데?
삐롱 삐롱 나왔어.
정면 클, 정면 클.
안 거 같은데 우리?
2층 혹시 모르긴 해.
네, 2층 보러 간다, 야.
헐, 나가볼게, 그냥.
먼저 갔어.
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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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.
어이 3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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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명 300이 씨발.
어, 뭐야. 어우, 저, 뭐야. 어, 뭐 발가락 보였는데 저거
나이스.
맛있잖아.
저기구나?
뭘 발가락이야. 칼도 옆에 지나가는데.
아니, 나 왼쪽 보고 있었어.
나이스.
<laughs> 이발. 어, 나 당연히 없을 줄?
나이스. 아, 다행이다.
배치 가보자이. 자, 배치는 개빡김 하겠습니다, 저.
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응? 뭐야? 대박.
원삼. 원삼 있어요, 원삼? 야, 이 친구 이거 무빙 좋은데?
용으로.
나이스.
나이스. 아, 삐 안에 더, 삐 안에 하나 더.
뭐야, 피 하나 더 없다.
씨발,
Revenge shot.
어? 뒤치기인가? 뒤치기 같은데?
이거 설할게.
야, 방패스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그냥 빠져도 빠져.
필.
레드팀이 승리했습니다.
나이스, 고생했어. 뭐, 이 골드 깜찍이 친구들은 뭐, 라플로도 괜찮긴 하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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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번, 제발, 1번, 제발, 1번. 지금 배치, 형님 지금 배치 중이신데 무슨 저격이야, 얘들아. 배치는 건들면 안 되지. 너네 배치 때 내가 상대로 저격해서 존나 패줄까?
이번 게임은
응, 내가 반찬 때려놨어.
비었다, 비었다.
삐 들어갔는데?
뭐야. 나 삐 덜 잡았어.
뭐야?
아, 세니. 다운이야, 다운.
필 다운. 나이스. 뭐야?
나이스.
얘 삐인가?
맞아.
얘 쇼, 아니야, 얘 야자이던, 야자이던.
아, 삐었다, 삐었다.
지금 몰라, 지금 몰라. 어, 삐안.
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.
나이스. 삐 못 넘어가지.
아, 여기서 대처를 만난 거 내 인생 소원 이뤘다.
예? 인생 소원까지야?
내 인생 소원 이뤘다.
나이스, 형 축하한다, 형.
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소원 이뤘네. 삐땅, 삐땅. 삐 없어, 삐 없어. 삐 뛰어볼래? 삐설 해볼래? 삐설?
오케이.
다시.
이 형설 존나 빨라.
아, 형, 더 하고 싶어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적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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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배.
아, 윤석이 너무 좋아.
나이스.
아,
레드팀이 승리.
고생했다.
윤석아 사랑해. 윤석이 너무 좋아.
아, 마이크 뭐 잡아먹고 있나? 존나 귀엽네. 야, 상봉아, 좋았다. 사랑해. 야, 이 온다. 동이 땡겨볼래?
응. 필 다운. 나 와인 볼게.
어?
나이스.
나이스.
다운이야.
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.
좋았다요.
어! 시장스나.
아, 나 필, 나 필.
흡연 5. 마지막.
나이스! 흡연 5?
레드팀이 승리했습니다.
나이스. 방방방. 나이스. 몇 승 몇 패야, 나? 4승 0패. 오, 나이스. 나이스! 5승 0패로 가자.
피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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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나.
매점 하나 나왔어.
좋았어, 좋았어. 아, 봐라.
적배 스나 필. 아. 적배 스나 필.
쟤는 없지?
생클.
뭐야. 쌍불했다.
매점.
매점 낚시 매점 있다.
설대.
매점 있어.
매점 나왔다.
나이스.
이렇게. 거리, 삼거리. 센.
나왔어.
필.
폭탄이
어디로?
삼거리, 삼거리.
설치되었습니다.
삼거리.
오케이.
딱필, 딱필, 딱필.
필이야, 권총 필.
나이스! 제발 마이라도. 나 진짜 마일은 조금 빡셀 것 같은데 마이 정도 주면 좋겠는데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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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요! 오! 야, 마삼 개이득인데? 이게 마삼이 나와? 호호호호. 너무 할만한데요.